삼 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삼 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음이라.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아도람을 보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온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이 돌아왔다 함을 듣고 사람을 보내 그를 공회로 청하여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으니 유다 지파 외에는 다윗의 집을 따르는 자가 없음이라.
우리가 앞서 본 것처럼 솔로몬이 죽고 르호보암이 이어서 왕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서 북쪽에 있던 열 지파 사람들은 그를 선뜻 왕으로 인정하는 분위기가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결국 북쪽 지파의 요충지라고 할 수 있는 세겜으로 르호보암 왕을 오게 하여서 한 가지 요구 조건을 내걸고 이것을 받아들이면 르호보암에게 왕으로서의 권위를 인정하고 충성을 다하겠노라, 이렇게 일종의 협상을 시도했습니다. 그때의 르호보암은 그 상황을 어떻게 헤쳐갈 것인지를 두 가지 방법으로 숙고하였습니다. 하나는 오늘 십삼 절, 십사 절에도 나오는 표현인데 노인의 자문을 받는 것과 또 어린 사람의 자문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노인은 선왕인 솔로몬과 함께 국정을 이끌었던 사람들을 말하고, 어린 사람들은 르호보암 자신과 함께 자라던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읽은 것처럼 르호보암이 어떻게 대처했습니까? 십사 절에 보는 대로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했다. 이렇게 오늘 본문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네 아버지 솔로몬이죠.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더욱 무겁게 할지라. 네 아버지는 채찍으로 다스렸지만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전갈이라는 그 짐승은 그것은 이제 다리가 굉장히 많죠. 다리가 굉장히 많고 그리고 아주 강력한 치명적인 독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동물입니다. 이 채찍이 전갈로 되어졌다는 뜻이 아니라 마치 전갈처럼 그 채찍 그 끄트머리에 이 사람들을 만약에 그 채찍으로 휘둘렀을 때 그야말로 그것 자체가 공격의 무기가 될 수 있을 정도로 여러 가지 그 무기가 될 만한 그 부분이 박혀 있는 그런 모양으로 아주 전갈만큼 강력한 그러한 고통을 줄 수 있는 그런 채찍으로 징계하겠다. 그것으로 다스리겠다. 사실 십사 절 말씀에 보이는 내용으로 반응을 한다? 어떻게 보면 이건 제정신이라고 하기 참 어렵습니다. 어떻게든 이제 자신과 함께 나라를 이루어 가야 할 백성들 앞에서 어떻게든 좀 구슬러 가지고 좋은 말로 따라오게끔 하려는 것이라면 이렇게 말할 수가 없겠죠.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말했습니까? 얼마든지 내 마음대로 말하고 내 마음대로 요구하고 내 마음대로 겁을 줘도 아무 문제 없다, 상관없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게 된 것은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랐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일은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일이다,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는 십오 절의 이 중간 해설과 같은 성격의 말씀을 통해서 이 일은 결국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만은, 그러한 과정 속에서 르호보암이 보여줬던 모습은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을 이끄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전혀 어울리지 않는 행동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또한 르호보암의 잘못은 말할 것도 없고 조금 이따 다시 보더라도 르호보암의 잘못만은 아닌 것은 십육 절에 보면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자, 자기 마음대로 자기들 말한 대로 반응해 주지 않았다고, 자기들 원하는 대로 들어주지 않았다고 이제 어떻게 반응합니까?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으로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는 자기들 갈 길로 가버렸다 이겁니다.
아, 르호보암의 잘못만은 아닌 것은 십육 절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데, 백성들이 보인 반응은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다고 해서 바로 어떻게 나옵니까? 다윗과 우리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이 이야기는 다윗을 어떤 상징적인 의미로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통치와 아무 상관이 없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고 어떻게 나를 따르고 어떤 민족을 이루어야 할지를 일러주시기 위해서 다윗이라고 하는 인물을 특별히 더욱 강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통해서 백성들이 하나님을 따르는 어떤 기준점을 잘 삼고 하나님을 따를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기준점이라고 일러주신 다윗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건 기준점을 주신 하나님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는 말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백성들의 관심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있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 원하는 대로 되느냐 되지 않느냐, 자기들이 만족할 만한 정치를 르호보암이 하겠다고 하느냐 그렇다고 대답하지 않느냐, 여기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관심을 두고 있는 것이 참 많습니다만, 그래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참 관심이 많습니다. 특별히 우리나라처럼 정치가 어떤 살, 사람들의 삶에 이렇게 지대하게 영향을 미치는 형편의 사회나 나라가 또 있을까? 다른 나라에서 제가 우리가 살아보지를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매몰되어 있을 때가 많습니다. 웬만한 사람들은 다 정치 평론가입니다. 웬만한 사람들은 다 한편에 서서 다른 한편을 비판하고 비난하기를 서슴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관심이 정치 지도자의 통치라고 한다면 과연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리심에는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있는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다스리시고 계시며 또 어떻게 다스리시기를 원하는가? 이것에 얼마나 기도하고 얼마나 우리의 소망을 두고 관심을 가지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백성들의 관심, 이 르호보암의 반응을 통해서 하나님이 혹 말씀하시려는 것은 없을까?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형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아야 할 메시지는 없는가? 아, 이 시대, 이 상황 가운데에서 들어야 할 메시지는 없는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 언제 한번 말씀드릴 기회가 있기를 바랍니다만, 어제 제가 우리나라에서 그 열리게 된 그 미국 장로교회 한국 교회, 미국 장로교 내에 있는 한국 교회에서 한 십 년에 한 번씩 총회를 한국에 와서 하게 되는데, 그 회의차 귀국하신 미국에서 목회하는 한인 목사님들을 좀 만날 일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에게 얘기를 듣는데 여러 주에서 오신 분들이에요. 미국 동부, 서부, 남부 할 것 없이. 이분들이 한결같이 말씀하시는 걱정이 미국이 이 동성애와 그리고 동성애를 조장하는 듯한 사회 여러 가지 법령이 너무나 심각한 지경에 이르렀다는 거예요. 초등학생들한테 종이를 나눠주고 너의 성별을 표시해라. 그런데 거기에 표시된 것에 일흔한 가지가 있대요. 일흔한 가지. 남성, 여성이 아니라 일흔한 가지가 쫙 있다는 거예요. 남성, 여성도 있겠지만 나는 남자인데 여자라고 생각한다. 나는 남자인데 여자라고 주로 생각하지만 가끔 남자라고도 생각한다. 난 남자도 여자도 아닌 제삼의 성이라고 생각을 한다. 이런 쫙 써놓고서는 거기다가 이렇게 체크를 하게 한다는 거예요. 고등학교를 간 여학생이 기숙사를 배정받아서 들어갔는데 남, 남학생이 들어와 있더라는 거예요. 이 인일실에. 그래서 어떻게 된 건가 알아봤더니 자기를 여자라고 생각하는 남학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학생 방에 넣어줬다는 거예요. 예. 몸을 수술로 바꾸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자기는 여자라고 생각하니까 멀쩡한 남학생을 여학생 방에 넣어서 여학생과 한 방에 들여보내게 했다는 거예요. 이런 일이 지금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표시한 것에 따라서 학교에서는 보건당국과 어떤 의료적인 조치를 취하고, 여기에 대해서 부모가 우려를 표시하면 부모가 자녀를 학대하는 것으로 자녀들의 결정권을 방해한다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참 너무나 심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게 아주 급속도로 다른 나라로, 특별히 우리나라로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결정하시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것에 대해서 관심들이 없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면 르호보암이나 르호보암이 결정하는 일에 반응했던 사람들이나 또 르호보암의 결정에 반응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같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에 대한 관심이 없어요. 자기들 마음대로 행하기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르호보암도 자기가 어떻게 통치할 것만 생각을 했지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어떤 지도자가 되게 하시는지에 대해서 기도하지도 않고 여쭙지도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겁니다. 왕이란 모름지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정한 리더로 지도자로 세우시면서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을 나타내야 할 결정적인 책무가 있는 사람입니다. 왕, 왕만 그렇겠습니까? 오늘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의지하고 살아가야 될 우리 모두가 다 그렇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후대에게, 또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곁에 허락하신 많은 주의 백성들에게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을 나타내야 할 사명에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르호보암도 그런 것과는 전혀 상관없이 그냥 자기의 어떤 의지를 가지고 자기의 계획을 가지고 그 계획마저도 자기가 마음대로 듣고 싶은 사람들이 듣고 싶, 듣고 싶었던 이야기를 통해서 어, 이제 자기의 방향을 주장했다는 거죠. 사람들이 겪게 될 고통은 관심이 없습니다. 결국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사람들이 그렇게 떠나가니까 그래서 유다와 베냐민 지파만의 왕이 돼버리고 말았더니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아도람을 이스라엘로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쳐 죽였다고 했습니다. 아마 많은 군사와 병력들을 보냈다고 보기 어려운 상황임을 감안해 보면 무력으로 제압하기 위해서 갔다고 할 수는 없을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름대로 리더십을 인정받았던 사람 가운데 하나인 아도람을 보냈지만 백성들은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그냥 돌로 쳐 죽였다는 거예요. 백성들의 보인 반응 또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르호보암은 왕으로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과정으로 전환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에서 좀 쓸만한 리더를 보내서 어떻게든 문제를 수습해 보려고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결국에는 르호보암은 예루살렘으로 도망해 버렸고 마침내 유다와 베냐민 지파만 이끄는 르호보암과 나머지 열 지파로 두 나라로 이렇게 갈라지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물론 하나님께서 일찍이 아히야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여로보암에게 말씀하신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 과정 가운데에서 백성들이 보인 반응, 그리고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그리고 모든 이 과정 가운데에서 책임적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한결같이 했던 행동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끄시는 것이냐에 대한 관심보다는 각기 자기들 마음대로 이렇게 생각했던 것을 표출했고 결국 그것은 충돌과 비극과 분열로 종결되어졌다는 거죠. 사람들의 생각의 끝은 결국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구역에서 세 명만 모여도 뜻이 갈라집니다. 별것 아닌 것도 갈라집니다. 한 사람은 예배 드리고 짜장면 먹으러 가자 그럴 수 있고 한 사람은 국밥 먹으러 가자 그럴 수 있는 겁니다. 사람들의 생각은 늘 이렇게 다른 겁니다. 어떤 것은 달라도 되고 어떤 것은 다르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니라 늘 다릅니다. 그런데 하나님 은혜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할 부분이 하나가 되고 달라질 수 있는 것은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오늘날의 사회를 다원화 시대의 사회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다원화 시대에서 결코 달라질 수 없는, 다르게 분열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다원화 사회 속에서 우리는 오직 하나이신 진리를 통해 하나가 되는 기쁨을 오히려 누리게 하시지만 결국 자기 마음대로 살고자 했던 사람들의 종말이 분열이라는 것을 보면서 오늘 다시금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만을 겸손히 바라면서 살아야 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와 같은 은혜와 그로 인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생각으로는 하나가 될 수 없음을 저희들이 다시금 깨달으면서 오직 하나가 되어야 할 일 앞에서 하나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만을 겸손히 더욱 바라보고 의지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